네, 다음 산업국 소관 다섯 개 과제 보고 드리겠습니다. 십사 쪽입니다. 첫 번째, 강원형 반도체 산업 생태계 조성입니다. 우리 도의 반도체 산업은 이천이십이 년 시작해서 현재 열두 종 삼천억 규모로 본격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 준공하는 한국반도체교육원을 핵심 거점으로 연간 천 명, 이천삼십이 년까지 총 만 명 규모의 전문 인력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금년에는 국비 신규 사업인 반도체, 첨단 세라믹, 소재 부품 공정혁신 기술개발 사업과 의료 반도체 실증 플랫폼 구축 사업 등 두 건의 총 육백팔십 원 규-, 규모의 사업을 공모를 통해서 확보하도록 철저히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십육 쪽입니다. 두 번째, 강원 디지털 헬스케어 메카 조성입니다. 삼십 년간 축적된 전국 유일의 자생적 디지털 헬스케어 클러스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기업 이백칠십사 개, 고용 육천팔백칠십삼 명, 매출 일조 팔천칠백팔십삼억 원을 달성했고 연매출 일천억 이상 기업이 여섯 개사이며 상장기업 일곱 개사를 배출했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디지털 첨단 의료복합단지 유치를 통해서 총 일조 오백육억 원 규모의 산업 고도화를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십팔 쪽입니다. 세 번째, 미래차 산업 전주기 원스톱 지원 생태계 강화입니다. 총 사 대 전략 열두 개 사업 이천사백억 원 규모로 추진 중이, 추진 중이며 현재까지 여덟 개 사업을 준공을 했습니다. 국토부로부터 미래차 정비기술 인력 전문교육기관으로 지정됐고 국내 유일의 글로벌 검증단지 협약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네 개 핵심 인프라를 추가 준공해 횡성은 완성차 기반 연구검증단지, 원주는 핵심 부품 혁신 플랫폼으로 특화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미래차 순환경제와 배터리 종합검증 생태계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십 쪽입니다. 네 번째, 강원 에이아이 대전환 추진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열한 개 에이아이 전환 사업 총사업비 삼백팔십오억 원을 확보해서 추진 중입니다. 의료 헬스 에이엑스 분야에 백구십일억 원, 제조 에이아이 팩토리에 삼십이억 원, 도민 에이아이 역량 확산과 인재 양성에 백육십이억 원을 투자합니다. 또한 강원 에이엑스 대전환 전략 수립 국비 십억 원을 확보했고 에이아이 기반 국방산업 생태계 조성 사업도 오 년간 사백오십억 원 규모로 기획 추진 중입니다. 올해 시월까지 전략을 완성해 대규모 국책사업과 예타 면제 사업으로 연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십이 쪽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에스에스 복합 시험 연구단지 조성입니다. 현재 이에스에스 시장은 북미, 중국, 유럽이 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 수출을 위해서는 국제 안전 인증이 필수입니다. 우리 도는 삼척 소방방재산업특구 내에 총 삼 단계 총 천백팔십칠억 원 규모의 이에스에스 시험 인증 인프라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일 단계는 준공하였으며 이 단계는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삼 단계 공모 사업을 확장해서 차질 없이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부터 한두 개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우리 산업국장이 좀 어, 대, 대답을 해주고 혹시 그 우리 티피 원장님께도 그 답변할 기회가 갈지 모르니까 잘 들어봐 주세요. 이 보고자료 이십일 쪽에 에이아이 대전환 사업 중에 그 표에 어, 의료 에이아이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 센터 네, 표, 표 밑에서 네 번째요.
네네.
의료 에이아이 반도체. 이거는 반도체 사업에도 들어와 있는 거 아닌가요?
아, 별도입니다. 요건 의료 분야고요. 그 첨단, 어, 반도체 분야 인력 양성센터는 별도 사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오 쪽, 다시 십오 쪽 보세요. 별도라고 하는데 의료 에이아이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센터 사업비도 똑같구만. 이백십구억. 십오 쪽하고 이십일 쪽하고 그 별도예요?
반도체하고 의료 분야는 별도입니다. 이게 지금
아니 뭐 별도예요. 이, 이 의료 반도체 인력 양성을 하는데 이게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에 이거를 센터를 구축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같은 거지 그러니까.
네, 네, 예.
그죠? 내가 이렇게 조는 것 같아도 왜냐하면 여기를 가봤거든. 오라는 데는 또 간단 말이에요. 뭔가 하고 또 가다 보니까 이런 게 있, 있었어요. 미래, 원주 미래 캠퍼스에.
예, 연대 미래 캠퍼스입니다.
그러면 앞에 반도체, 이거 반도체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했고
예, 예.
뒤에는 에이아이 사업이다. 이거는 해서 또 이렇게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분류를 한 거겠죠.
예, 모아서 예, 예, 예.
그럼 그 밑에 첨단 산업 인재양성 부트캠프도 마찬가지인가요?
그것도 예, 첨단 산업 인재양성 부트캠프도 반도 강릉 원주대하고 같이 들어가 포함된 거죠.
그죠? 이것도 같은 거로 봐야 되겠죠?
예, 예.
육십 부트캠프? 어디지?
어, 요거는 또,
위에서 네 번째 있습니다.
어, 요거는 그 사업비가 다른데? 예, 하여튼 반도체에서는 백이십사억이고 여기는 뒤에 거는 요 한 반만 돼 있고요. 어, 하여튼 그렇고요. 이게 우리가 사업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업이 너무 많다 보니까 분류를 잘 해놔야 됩니다. 이게 어디에 들어가는 어느 차원 어느 방에 들어가 <laughs> 디렉터리에 있는 건지를 잘해야지 이거 헷갈리면은 안 되거든요. 하나만 더 물어볼까요? 그 이번에 그럼 저 우리 티피 원장님께 잘 들어보세요. 이 여기 지금 우리 산업국에서 보고한 에이아이 대전환에서 열한 개 사업이 있죠? 예? 쭉 보고를 하잖아요. 그거하고 우리가 새롭게 추진하려고 하는 에이아이 의료 선도지구 지정 사업 열여덟 개 사업, 그거하고 이 열한 개 사업하고는 완전히 별개인가요?
에이아이만 전담하고 있지는 않고요. 어, 그래서 여러 이제 지자체에서 가지고 있는 이제 자산들 혁신기관도 같이 연동돼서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꼭지를 정확하게 지금 인지를 하고 있지는 못해서 답변을 정확하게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다시 또
예, 지자체 요 열한 개 사업 중에
이게
예,
지금 선도지구 조성 사업 두 건 사업만 확정이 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열한 개 사업 안에 오천팔백억 사업 중에 두 개가 지금 거기 위에 보시면 신규로 강원 의료 에이엑스 산업 실증 허브 조성 사업하고요.
열한 개 중에 두 개. 음.
그다음에 인재양성 디지털 헬스케어 기반 에이아이 융합혁신 교육 허브 조성, 요 두 개 사업은 열여덟 개 사업에 들어가 있, 있습니다.
인재양성 어떤 거요? 다시.
제일 위에 그 강원 의료 에이엑스 산업하고 두 번째 밑에서 여섯 번째 디지털 헬스케어 기반 에이아이 융합혁신 교육 허브 조성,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건 알고 두 번째가 어떤 거라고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대학에서 하는 거니까 우리가 모르지.
그러면 선도지구에는 열여덟 개 사업이 있고
네네.
지금 에이아이 대전환에는 열한 개 사업이 있고 그 두, 방금 말한 두 개는 양쪽에 다 들어가 있고 그렇게 된 거죠.
네네. 예, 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게 편의상 제가 에이아이 대전환 사업 체계로 분류하다 보니까 이렇게 구분을 해놓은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열여덟 개, 열한 개 빼기 두 개. 에이아이와 관련된 게 스물일곱 개 사업이 있는 거예요. 그죠?
네네.
그 스물일곱 개 사업이 다 시작이 된 거예요?
예, 지금 그 에이아이 대전환 사업의 열한 개 사업은 다 시작이 됐고요. 제가 기획 사업이라서 국방 관련해서 요 사업은 지금 저희가 구상 단계 사업입니다. 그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거 빼면 스물일곱 개 중에 시작, 시작된 게 몇 개예요?
지금 열한 개 사업은 다 시작이 된 겁니다. 열한 개 사업은 지금.
그리고 스물일곱 개 중에는 몇 개 시작됐냐고요?
예, 예, 예.
응?
열한 개 사업은 진행이 됐고요. 그 열여덟 개 과정 중에 열여섯 개는 지금 저희가 별도 용역으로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포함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음. 네.
확정이 되지 않은 사업이라서.
맞습니다. 맞, 맞아요. 예, 제대로 답변을 했어요. 제가 한, 한 시간 동안 연구한 거를 그래도 우리 국장은 다 알고 있네요. 예, 내가 지금 춘천에서 원주 오는 동안에 이게 도대체 어디가 걸리는 거냐 하고 한참 들여다보고 혼자서 <laughs> 정리를 한 건데, 음, 다행입니다. 하여튼 우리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사업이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뭐 스물일곱 개나 되고, 어, 그중에 열한 개는 이미 시작이 됐고 열여섯 개는 지금 앞으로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으니까, 어, 좀 이 분류를 정확히 해서 좀 헷갈리면 절대 안 되고, 헷갈리기는커녕 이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 사업입니까? 이게 또 지역별로 왜 우리한테는 적냐 뭐냐 하면서 이제 갖은 이게 불만의 소지가 될 수 있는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답변 잘해줘서 정말 고맙고 딱 손에 잡고, 어, 이걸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